예. 음.
안녕하세요. 양글러티비의 봉글러입니다. 오늘은 충남에 있는 저수지를 와봤는데 물이 진짜 엄청 많이 빠졌어요. 이런 건 진짜 처음 봤는데 <laughs> 오늘 오후 피딩을 여기서 한번 볼게요. 프로그로. 뭔가 어, 해...
왜? 있었어 뭐가?
새끼 가물치 같은 게 있었어. 바로 앞에.
아, 가물치 나오는 거 아니야?
뭐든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음. 이게 뭐지?
뭐야?
아니 저쪽에 수면에 무슨 엄청 치어가 엄청 많아. 어?
오! 나이스! 우와!
어, 어, 옆으로 갔어.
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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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!
어, 어떡해. 와. 어, 나온다, 나온다.
우와!
와, 와, 씨. 와.
우와! 우와! 대박!
와. 와.
우와! 나이스!
와, 뭐야.
우와!
와, 나 진짜 소름 돋아.
우와!
와. 와. 어떡하지, 이거.
우짜 같아!
와, 대박이다. 와, 나 주저 안 가져왔는데.
주자 안 가져왔다고?
아, 와.
우짜잖아.
아, 딱 봐도 옷자. 그냥 옷자로 합시다, 이거. <laughs> 와, 대박이다.
와.
엄청 치어가 엄청 많아. 오!
오! 나이스! 우와!
아.
와.
아, 내가 또 오랜만에 양글러 티비 나온다고 또 이렇게 나와주네. <laughs> 와우. 아, 나 이 저수지에서 사이즈 이렇게 된 거 처음 잡았어.
와.
소문만 들었지.
와, 이거 근데 아 진짜 사이즈 못 재는 게 너무 아쉬운데?
나이스하죠? 그냥 간당간당? 아니면 딱 그 사이즈일 것 같아.
와. 와.
와. <laughs> 와. 와, 심장이 또 쿵쾅쿵쾅.
진짜 크고 길다. 와.
<laughs>
와.
너무 좋아.
나이스.
나이스. 아, 나 나이스 소리 크게 지르고 싶은데 옆에 사람이 계셔가지고요. <laughs> 와.
와, 진짜 크다. 와, 나, 나도 여기서 이렇게 큰 거 처음 봐.
어디 그냥 깜짝 놀랐어. 와.
와. 와, 너무 큰데 이거 사이즈 너무 아쉬운데?
신시여. 어쩔 수 없지 뭐.
문제는?
아, 못 재지 뭐. 차가 너무 멀리 있어.
어, 그렇구나.
어, 그냥 대략 어느 정도 뭐 알잖아. 그냥 옷자라고 해주세요. 네. <laughs> 저 오랜만에 나왔으니까. <laughs> 아니, 빵도 진짜 좋다.
이 녀석. <laughs> 너무 좋다.
와, 한 번에 삼켰어, 진짜. 와.
그니까 꿀도. 어.
와.
근데 이렇게 바로 칠 줄 몰라가지고 진짜 약간 뭐라 해야지?
와.
이게 긴장을 안 하고 있었는데 와.
아, 사이즈 재는 게 너무 힘들어. 로드로 대충 한번 재봐.
그래?
나중에 가서 재보면 되니까. 와.
와. 되게 금방 빠졌어 이거.
아.
큰일 날 뻔했네. 와.
거의 어두워져서, 와, 계속 피딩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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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피딩해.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? 대충 그러면 로드를 아니다, 위에, 위에 가서 할게.
음.
이거 너무 안 평평해가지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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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나 잡았어. 내 양말 잡았어. <laughs> 대충 이렇게. 응. 어, 아니, 거꾸로 해야겠다. 어.
내가 다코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는데.
어. 이 정도에 어, 어, 잠깐만.
한 칸 조금 안 되는 거야?
입을 딱 해서 요 정도, 아유, 앞으로 밀면 여기 한 R, R, R에서 S. 아니야, E, E까지 가겠다. 요 정도.
어, 이.
이 정도 갈 것 같아. 뭐?
이렇게 나중에 한번 재보자.
와, 사이즈. 알았어, 알았어.
와.
오, 대박. 한 블럭 더 가보겠습니다. 빨리 나가. 가자. 빨리 가자. 아니, 아니, 어떻게 나오지?
이제 이쪽이 진짜 마지막이야. 포인트. 어디까지 가는 겨, 근데? 어? 어디까지 가는 겨?
못 갈 것 같은데? 목이 엄청 뜯길 것 같은데?
이쪽까지 간다고?
산이야! 산인데?
그러니까 왜 거기까지 갔어?
어, 어디로 가?
난 저기 밑에 말한 거야.
그 밑에 못 가요.
땅이잖아, 여기 다. 여기도 던지면 될 것 같은데? 딱, 딱 하나 나오는데?
원래도 물이 있던데.
좀 맞잖아, 길. 가.
이게 길이라고?
어.
여기 있네. 우와, 이 땅이 있네? 와, 대박. 원래 물이 있었는데?
조용히, 조용히.
우와, 씨. 우와.
우와, 씨.
뭐야, 뭐야.
어, 뭐, 뭐야?
우와, 발 앞에서. 와, 회수 중인데, 씨.
나, 와, 깜짝이야.
어, 어, 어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와, 와, 진짜.
와, 엄청 큰 줄 알았어, 그리고 사이즈.
나도.
와,
와, 눈에 물을 때렸네, 얘가.
와,
와, 조금이. 와, 진짜. 와, 진짜 깜짝 놀랐다. 장난 아니지? 와, 진짜 놀랬다. 이 녀석.
와,
와, 진짜. 와, 아까 걔보다 더 심장 놀랬어, 지금. 아니, 회수하려고 하는데. 와.
와.
와, 이 녀석. 아, 그래도 나와줘서 고맙다.
역시 오후 피딩인가.
그렇지. 아니, 요새 애들이 좀 피딩을 늦게 하는 것 같아. 낮에 너무 더워서 그런가?
엄청 어두워졌어, 지금.
음. <laughs> 날라온 거 봤어, 지금? <laughs> 아유.
우와, 씨. 우와.
우와,
뭐야, 뭐야.
지금 거의 완전히 어두워지기 직전이에요. 그래서 아시, 한 마리 나왔는데 좀 아쉬워서 끝까지 해봤는데 더 이상 어두워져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촬영 마무리하는 걸로. 그래도 오랜만에 나왔는데 덩어리도 보여주고 프로그로 잡고 해서 저는 만족. <laughs> 혼자 만족해. <laughs> 다음에 더 재밌는 방송으로 나올게요. <laughs> 아, 이거 오랜만에 나오니까 멘트도 약간 지금 어떻게 어색하죠? <laughs> 아, 저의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가자, 이제.
가자.
응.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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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대? 어, 너무.
와, 회수 중에 때리네.
어, 진짜 깜짝 놀랐어.
되게 가까이까지 들어와 있나 봐.
응.
재밌겠다. 그래, 또 너 어차피 영상 안 나오지만 또 던져보려고 하는 거지?
어, 난 여기서 끝낼 줄 몰랐거든.
빨리 지워.
아, 됐다. 고마웠다. 응? 어. 컷.